이유가 중요하다고, 이유가. 일 번, 오 번. 저기서 얘기했다고 벌써 다, 다 얘기했는데 뭐 일 번, 오 번이야. 아, 참. 자, 그 다음 거 봐봐. 십칠 번. 이거 봐봐. 그, 우리 중학교 일 학년들이 이제 앞으로 배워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커뮤니케이션이야. 대화. 상대방하고 대화를 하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왜냐면 예를 들어서 나중에 회사를 들어가잖아. 어? 회사에 들어갔어? 근데 뭐 어디 뭐 윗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뭐, 자, 이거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게 뭐지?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얘기도 못하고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뭐, 뭐 예를 들어서 이거 뭐야? 뭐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뭐 그거 좀 가지고 와봐. 이렇게 했을 때 그 사람이 그걸 알아듣고서 <laughs> 행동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상대방이 얘기를 했는데 왜? 뭐라고요? 잘 못 들었는데? 이러고 있거나 그러니까 집중을 안 한다는 얘기지. 그러고 있거나 아니면 이거 뭐야? 이렇게 했는데 지금 졸고 있다든가 이러면은 이게 되겠냐고. <laughs> 참. 그죠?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란 말이야. 쌤이 뭘 물어봤는지를 듣고 그거를 답을 해줘야지. 일 번, 오 번 이거 뭔 얘기를 하는 거야 도대체. 일 번, 오 번 몰라? 그래 안 그래? 쌤이 말하는 거 물어보는 걸 잘 듣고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잘 듣고선 얘기하세요. 십칠 번 봐. 다음 그림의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마름모이고 에이비디와 에이비씨가 합동임, 합동임을 지금 보이는 과정이죠. 그러면 여기서 합동이 이제 왜 얘네 둘이가 합동이냐 그걸 물어보는 거야. 봐봐. 지금 마름모라고 했으니까 A, B, C, D 이렇게 있잖아. 그럼 이게 마름모면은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어떻게 되죠? 같죠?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잖아. 그러니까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가 같죠?
네.
맞죠? 자, 그리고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와 씨디의 길이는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이게 뭐야? S죠, S. S죠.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와 비씨의 길이도 같죠?
네.
그러니까 이것도 뭐야? S죠. 그죠? 그 다음에 비디는 뭐야? 비디는 여기도 있고 이 삼각형에도 있고 이 삼각형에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야? 공통변이라고, 공통변. 공통으로 들어간 변이죠. 이것도 뭐야? 같죠? 그래서 이게 무슨 합동이야? 에스에스에스 합동이 되는 거로. 푸세요. 십칠 번.
자, 다 푼 사람 얘기하세요. 자, 다 푼 사람 손 들어. 어? 몇 번이야?
가만히
사 번? 응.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거기다 잘 봐봐. 에스에스에스가 왜 되는지를 잘 써놓으라고. 다 했죠? 네. 자, 다 됐니? 뭐, 채점? 몇 번? 어.
맞아요.
됐어? 야, 잠깐만. 아이, 참. 어이구, 정말. 아, 지금 손 안 올리는 게 없어. 자, 그래갖고 볼게요. 십칠 번, 됐죠? 네. 자, 이제 이십일 번으로 갑시다. 자, 이십일 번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그 기역은 디귿 중에서 어떤 삼각형과 어떤 삼각형이 무슨 합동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알겠죠? 자, 해봅시다. 이십일 번. 너네 잘 보고 이걸 풀 때, 이거 봐봐. 쌤 힌트를 주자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잠깐 봐봐. 여기 삼각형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 여기 뭐 삼각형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가 있고, 여기 삼각형 이렇게 하나가 있다고 쳐. 그죠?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게 수직이라는 표시가 여기 다 돼 있고, 여기 삼 센티미터가 주어지고, 여기 오 센티미터가 주어졌어. 그럼 여기가 삼 센티미터 주어지고, 여기 오 센티미터 주어지고, 여기 삼 센티미터 주어졌어. 여기 육십 도고. 그러면, 잘 봐. 이게 지금, 얘네 둘은, 여기가 이제 뭐, 여기가 삼십 도가 이렇게 주어졌다고 쳐봐. 얘네 둘은 변이 둘 다 주어져 있죠?
네.
얘는 변이 안 주어져 있죠?
네.
그러면 얘하고 얘는 지금 합동이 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변의 길이가 두 개 주어지면 변의 길이가 두 개 주어지는 것끼리 합동이 되는지를 보라고. 알겠죠?
네.
각이 주어지면 각이 두 개가, 두 개가 주어진 거끼리 보란 말이야. 알겠죠? 나머지 한 각을 구할 수 있다 그러면 나머지 한 각도 이렇게 다 구해줘야 돼.
알겠죠? 지금 그 삼각형에다가 각도를 구할 수 있으면 각도 다 쓰세요, 지금. 알겠죠? 써봐. 각도를 만약에 구할 수 있다. 그러면 각도를 쓰세요. 삼각형의 외곽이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각도를 구할 수 있으면 각도를 쓰면 되죠, 우선. 그래 놓고서 생각을 하라고. 변의 길이가 두, 두 개 주어진 거는 두 개 주어진 것끼리 합동이 되나, 에스에이에스가 되나 보고, 만약에 각이 주어져 있는 애들은 각이 두 개가 같고 한 변의 길이가 같은지 보란 말이야. 알겠죠? 자, 다음 사람 손 드세요. 자, 다음 사람 손 들어. 아니, 각도가 두, 아니, 그러니까 변의 길이가 두 개가 같은 걸 먼저 찾으라고. 기역하고 니은은 변의 길이가 같죠? 맞아? 그러면 끼인 각이 같은지를 보란 말이야. 끼인 각이 같아, 틀려. 끼인 각이 같은지 보라고. 잘 생각을 해봐. 에스에이에스나 에이에스에이가 되는지를 보란 말이야. 그렇죠?
다시.
얘랑 얘랑 합동 아니야?
네.
합동이잖아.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같고, 끼인 각이 얘는 몇 도야?
여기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죠, 여기도. 그러면은 S, A, A, 어?
네.
S 합동이잖아.
네.
에스에이에스 몇 번이야?
이 번이.
이 번 아니면 사 번이죠? 그럼 이거랑 이거 봐봐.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똑같죠? 구십 도, 구십 도 똑같죠? 육십 도, 육십 도 똑같잖아. 그러면 무슨 합동이야?
S A.
어? 각이 두 개가 같은데?
아, A S.
어.
원.
그렇게 하는 거라고. 됩니까? 자, 그 다음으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 너네, 그, 삼각형 이십사 번도 똑같은 문제예요. 이십사 번 한번 해볼게요. 아, 이십사 번은, 아, 똑같은데? 시간이, 이십오 번을 하자. 그럼 이십사 번은 너네가 하세요. 이십오 번을 할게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봐봐. 여기 삼각형이 정삼각형 하나가 있어. 근데 여기다가 점을 하나 잡고, 여기다 점을 하나 잡고, 여기다가 점을 하나 잡았어. 근데 이 길이가 같대. 그래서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면 얘는 무슨 삼각형이 될까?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 왜 정삼각형이죠?
길이가 같은
왜 얘가 길이가 같아?
저, 저 원래 생각했는데 정삼각형.
어. 어, 이게 정삼각형인데. 얘가 왜 정삼각형이죠?
이제 길이가 같은 표시가 나왔어요.
어디가? 여기가?
짝대기
요거, 요거, 요거? 근데 왜 이게 정삼각형이야? 여기 보세요. 여기 봐봐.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으면, 여기 봐봐, 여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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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될까? 왜 같죠? 그쵸? 이게 원래 정삼각형이잖아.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같으면 나머지 변수도 같겠죠. 이렇게. 같을 거 아니야. 맞아, 틀려?
맞아요.
맞잖아. 그리고 얘는 정삼각형이니까 이 각도가 몇 도가 돼?
육십 도.
육십 도가 될 거 아니야. 여기는 몇 도가 돼?
육십.
여기는 몇 도가 돼? 여기 봐! 아이, 진짜, 이씨. 너 자꾸 잘 거야. 돈 갚지 말고 가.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되니까, 이 삼각형 세 개, 자, 보세요. 여기가 D, E, F라고 하면, 삼각형 B, D, E랑 삼각형 뭐랑 합동이야?
A,
A, 어?
B,
B, D, E 이거잖아. 이 삼각형이랑 합동인 게 뭐냐고.
A,
A, D, F 아니야? 그렇잖아. 왜? 이게 무슨 합동이야? 변의 길이 같고, 휘인각이 같잖아.
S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죠. 저기, 저기, 누구지? 아우, 갑자기 생각나네. 서, 서울대. 그 다음에 뭐랑 또 합동이야?
그,
얘랑 얘랑 합동이고 또 뭐랑 합동이야?
F
F.
E C랑
어, 어, 이거랑 합동이죠? 이거 무슨 합동이라고? 이 세 개가 합동이죠?
네.
무슨 합동이야?
S A.
그쵸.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합동이 되니까 이 세 개의 변은 어떻게 되겠어? 같아지겠죠? 합동이니까. 맞아, 틀려?
맞아요.
그럼 얘는 몇 도가 돼?
육십.
육십 도가 되겠죠. 왜냐면 정삼각형이니까. 이해 가니? 자, 거기다 적어 놓으세요. 거기 밑에다가 뭐라고 적냐면, 요거를 적고, 이렇게 적고, 삼각형 디이에프는 정삼각형이다. 이걸 적으세요. 알겠죠? 알겠죠? 또 이걸 알면 그 밑에 문제들을 잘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거를 참고해서 푸세요. 알겠죠? 그 이십오 번, 이십육 번 다 같은 유형이에요. 이십팔 번 이런 거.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십칠 번 잠깐 볼게요. 이십칠 번. 저는 이십칠 번을 이걸 잘 못해서 볼게요. 이렇게 잘 봐. 이거 잘 봐야 돼. 뭐 색깔펜 같은 거 없지? 아유. 자, 이거 잘 봐. 자, 색깔펜을 가지고 너네 여기 그림 있잖아. 그림에다가 색깔펜 같은 거 있죠. 뭐 형광펜이라든가 아니면 색깔 다른 펜. 그걸 가지고 이쪽을 A로 이렇게 색깔을 칠해봐.